안녕하세요, 엔지입니다. 이 급 바둑 시작했고 상대가 흑, 제가 백입니다. 음, 낮게. 자, 좌상귀 다가가 보겠습니다. 막아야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요. 이거는 밀고 나오죠. 이거는 일단 하나 젖히고요. 어, 뭐 화려합니다. 띄워주고 날일자 맞고 붙이고 느는 것까지 가능할 것 같죠? 이어주고 자, 못 살죠? 늘고 이때 자, 여기 호구 하나 쳐주고 그 다음 여기를 어디를 한번 공략을 해볼까요? 음, 일단 뛰고 늘고 늘고 음, 요때 요때 음, 이런 건 이어주죠. 자, 그리고 이쯤 막아놓고 내리고 또 내리고. 붙이는 수가 되냐? 일단 요거 탈출. 늘고. 어이구, 뭐가 아주 그냥 화려합니다. 이거 이어놓는 게 낫겠네요. 끊어야 되겠죠? 끊으면 배 붙이는 수가 있어서. 그러면 뛰고, 그럼 막아두고. 음, 요돌 <clears throat> 쌍립. 자, 요게 하나 일단 찔러놓고, 음, 막혔으면 일단 살고. 이젠 이 돌이죠. 뭐 다 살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있고, 뛰어서. 자, 이쪽도 뛰고 붙이고. 이 돌이 또 그럼 죽지 않나요? 자, 이때 이거 하나 해놓고 연결. 음, 이때 요렇게 막고.
이렇게. 음, 단수. 이 돌이 다 살아나왔죠? 그냥 잡고 넘어가겠다. 이때 여길 놓으면 여기 놓으면 될 것 같죠? 이으는 건 이쪽으로, 놓는 건 젖히는 것까지 가능하죠? 이 뭔 수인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안전하게. 응? 이거 하나 밀어놓을 거를 아쉽네요. 이어주고 삼, 삼이 되느냐 내렸을 때 삼, 삼 내렸을 때 이쪽으로 놓으면 뭔가 될 것 같기도 한데요. 일단 막아놓고. 아, 이수, 이수를 못 봤네요. 요 돌이 살았네. 자, 그러면 여기부터. 음? 이거는 이때 뭔 수죠? 여기 잡으면은 여기서 잃은 손에 다 만회하죠. 유가무가 같죠? 여기가 죽었죠. 잡아서 <clears throat> 여기서 돌을 걷었습니다. 자, 그럼 화면 전환해서 간략히 복귀해 보겠습니다. 화면 전환하는 동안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뭔가 상대를 흔든다고 생각하면서 둔 것 같은데 썩 실속이 있는 수는 아니었죠. 자, 서로 화점 하나, 손목 하나 시작을 했고요. 귀를 붙이길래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귀 붙여줬고, 우하기 그냥 이렇게 정석 진행하고, 여기 다가오는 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죠. 이거는 뭐 귀 먹고 다 빠져서 여기도 튼튼해졌고, 예, 이런 거 다 악수죠. 이었을 때 이 돌이 이렇게 죽으면 여기가 이 돌이 못 살죠. 이건 보태준 수라. 자, 여기 이어서 탈출해 놓고, 예, 여기서 이제 또 탈출 감행하고, 네, 여기 일단 탈출. 요때 요 뛰는 수가 약간 안 좋았다는 것 같습니다. 예, 이렇게 이어놓고 막아서 살아야 되죠. 이제는. 물론 여기 치고 내리는 수도 있는데 여기 젖히는 수가 있어서, 자, 이돌 탈출하고요. 이렇게 되면 다 연결됐죠. 예. 이거는 오히려 잘못된 게 여기 끊어봐야 이렇게 해서 연결해 놓고 뛰니까 이 갈 데가 없죠. 이었을 때 이어봐야 여기서 단수. 여기 끊을 타이밍이 안 나옵니다. 고기 끊을 타이밍을 본 것 같은데, 그래서 그냥 간명하게 처리했고요. 이것도 이렇게 두면 여기를 이거 오기 전에는 여기를 못 놓쳐. 이건 뭐 이렇게 해도 되, 되는 수긴 하고요. 자, 이거 젖혔고 이건 마우스 실수입니다. 제 생각에는 여기 젖히려고 했던 것 같아요. 네, 확실히 잡아두고 이어두고 또 뭐 받을 필요는 없었는데 요수 생각도 못했습니다. 여기 끊긴다는 걸. 이거 잡아놓고 여기 잡아도 되는데 단순하게 생각을 했죠. 여기 끊었는데 여기서 수가 나서 이 수는 빠지는 건 더, 이거는 집이 나버렸죠. 유가무가라 여기 집은 뭐 이쪽에서 깨면 끝이고요. 이제는 내려봐야 이으면 이쪽을 못 들어오기 때문에 늘어서 아예 돌을 움직일 수 없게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잡힌 만에 여기서 다시 다 만회한 거라 여기서 잡힌 돌들 이렇게 돼서는 더 이상 두지 못하고 돌을 걷었습니다. 여기가 조금 불긴 했는데 뭐 자상기, 아니 좌악이 다 털어서 네 개의 귀를 또 다 차지했죠. 뭐 여기는 눌릴 수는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돼서는 흑에 집이 없어서 뭔가 여기저기 뭐 복잡한 수를 둔다고 뒀는데 백이 흔들리지 않아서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번 바둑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영상 닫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